동안 오빠가 좀 밥 좀 준비해주면 어떠냐?
근데 하던 게 자기가 짜증.
응.
알았으니까 짜증내지 마.
어, 아니 더위랑 맞짱 까지 말고 그냥 들어가.
아니. 잡았어?
아니 꽤 많아.
박수가 나 재밌는 하루였어.
재밌는 하루였어?
오늘?
제주도 왔어요.
그리고 여기요. 수영.
어, 수영하러 갈 건데 어디 멋진 건축물 하나 구경만 하고.
건축물 아니고 교회 교회.
아, 교회. 교회도 건축물이지.
고추? 야, 고추 좋아해.
<laughs> 아니 곤충이 아니라.
좋아요, 무게.
동문시장 방면 열 시 방향
건축물.
아, 오빠 핸드폰
좌회전입니다.
건축물?
쫄았어 빨리.
왜?
아, 건물.
건물?
음.
여기가 어디야?
바다다. 여기는 제주도야, 지안아. 제주도.
아 맞아.
수영하는 곳이야?
아니 섬 섬.
어, 바닷가야, 바닷가.
바다 한가운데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맞아!
신호등이 없어.
제주에 없는 거 세 가지 몰라?
뭔데?
문이 없고, 대문, 집, 집 대문이 없고, 또 오빠 뭐지?
눈치가 없고 염치가 없고 정지 아니지.
제주도에 없는 세 가지. 신호등이 없고,
신호등이 왜 없어?
어이가 없고.
제주 도착한 지 삼십 분 만에 폭우가 오네.
이제 비를 쫄딱 맞고 그 텐트 치게 생겼네. 더운 거보다 낫지? 오히려 좋아, 확실히.
됐다.
<gasps> 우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와. 이런, 이런 방주가 진짜 떠다녔을 것 같다. 와, 저 앞에 창문 좀 봐.
저런 것도 한번 보고 가는 거지.
그럼. 지안이는 뭐 하고 싶어?
얼렁이야.
물놀이, 오로지 물놀이. 농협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 여기서 시장을 좀 보고 캠핑장으로 갈 겁니다.
많이 났어.
어, 엄마도 봤어.
아, 여기 비 많이 오네.
한치 모래, 전복죽. 캠핑장에 도착하면 일단 수영 수영 노래하던 애들부터 물속에 집어넣고요. 텐트를 피칭합니다. 애들이 놀다가 밥 달라고 쳐들어오기 전에 다 끝내놔야 돼요. 근데 아직 못 끝냈는데 애들이 왔다?
애들 뭐 다른 거 쌈장 이거 세팅해줘야 되는구나. 그래도 애들 먹이고 들어가서 정리할 수 있는 거잖아.
어, 그래. 그렇게 하자.
어, 애들 먹는 거부터 챙겨주자 자기야.
아, 물, 물. 아니, 오빠 지금 좀 너무 깜깜하지 않아? 불을 좀 먼저 찾아서 켜야 될 것 같은데.
고기랑 애들 쌈장?
어,
쌈장 사온 거 봉지에 있을걸?
알았어.
파, 파전이는 매워서 못 먹을 테고.
응.
저저기
어, 밝아, 밝아.
응.
좋아. 이거는 쌈장에 먹는 게 날려나, 소금에 먹는 게 날려나?
근데 그 정도면 쌈장을 일어나서 찾는 게 빠를 것 같지 않아?
자기야, 거기서 한번 봐봐, 일로 와봐.
왜?
괜찮은 것 같은데.
음, 너무 괜찮아.
괜찮아?
응.
애들 준다? 애들 자기야, 그냥 자기도 그냥 먹고 하자.
숟가락
어, 알았어. 먹자.
좀 우리 먹고 하자, 그냥.
응, 먹자.
그래. 일단 대충 요기하고 정리하고 간식을 먹자.
그래, 나 그러려고 그랬어.
회랑 이것들.
나 그렇게 하려고 그랬어. 그래서 나 준비한 동안 오빠가 좀 밥 좀 준비해주면 어떠냐 그런 거야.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하는데 자기가 짜증을 내는 거야.
응.
이것부터 익혀야 된다는 얘기도 하면서 막.
아, 그치. 밥부터 돌려와야지. 고기를 다.
아, 나는 고기 익히다가 어느 정도 익을 때쯤 되면은 중에 누군가 한 명이 데우러 가면 된다고 생각을 했지.
그 누구 한 명이 나잖아.
이게? 아, 어디다 올려놓지? 이거 접시 있나?
오빠 바로 앞에 있잖아.
쟤도 그냥 먹어.
어.
젓가락 거기 있지? 젓가락이랑?
앉아있을 시간을 줘야 먹지.
김치.
김치 주세요.
엄청 싸 그래서
알았어. 한 번만 말해.
하고 있나봐.
목이 물고 있는 거 같고.
그러니까 모기 바르라고 했잖아.
아, 나 이제 바를게. 이거, 이거 올려놓고. 알았으니까 짜증내지 마.
어, 오빠가 모기가 물면 오빠는 짜증을 낸단 말이야.
짜증나지?
그러니까 모기를 물리기 전에 얼른 이불 저기 하라니까는.
애들 밥 먹이는 게 우선이니까. 배고프다고는 너 언제 저기 지금 와서 식당 알아서 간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엄마,
가면은 문 닫을 시간 다 됐는데.
늦게까지 하는 식당을 찾아가면 되지.
엄마, 맛있어.
맛있어. 얼른 먹. 선풍기 필요해? 혹시 싫어? 알아?
아, 필요 없어요.
너무, 엄마 너무 추워서 샤프기 앞에 와요.
토시살. 응.
음, 추워, 지안이?
모기 올리는 거 여기다 놨지?
몰라. 오빠한테 줬잖아, 내가.
줄 때 발랐으면 내가 지금 안 일어나도 됐잖아.
안 물리게 하는 거.
여기 있다. 바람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휴지? 저기.
비 오면 이거 휴지 다 걷는데 여기다 놓을 거야?
아, 그냥 일단 놓은 거야. 휴지들을 하도 나, 엄마한테 찾으니까.
엄마 재밌는 하루였어.
재밌는 하루였어?
오늘? 어때? 아까 교회, 교회 간 거 어땠어? 그건 기억이 안 남아?
재미있었어.
어, 재밌었대, 교회 간 것도.
그 교회 멋졌어?
이거 뭐게?
몰라.
다람쥐. 아니야, 수박이야. 이거 뭐게? 구름.
자, 우리 남편이 좋아하는 쌈장.
맞습니다.
아빠 아까부터 쌈장 쌈장
엄마 그만해.
그치?
쌈장 쌈장 쌈장
쌈장, 쌈장 했지?
쌈장. 고기랑 애들 쌈장?
어,
쌈장.
쌈장 사온 거 봉지에 있을걸?
알았어.
쌈장 해 먹는 게 날려나? 소금 해 먹는 게 날려나? 아, 애들 먹이려고 한 거야.
음.
거짓말 소금이라고 했잖아. 아니 너무 배고팠어. 엄마 배.
자, 물 좀 엎질르지 마.
어.
좋은 말로 할 때.
응.
이거 아니야.
수이 대박.
음, 이거 뭐라고?
갈비살.
갈비살.
그건 한우가 아닙니다.
아, 그런 소리는 할 필요 없어. 우리나라에서 구우면 한우요.
뭐?
왜? 밥 더 먹을래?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아, 너무 시원해.
수영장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렇게 시원해요?
그리고 너무 차갑지 않아.
아, 그래? 어, 그래, 좋다. 그치? 지우라.
그게 슬프지가 않아.
음, 기쁘지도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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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뭔데? 나방?
벌레.
괜찮아.
열한 시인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열한 시 아니야, 지금.
한 여덟,
열한 시에 조용히 해야 된다고 말해주는 거야.
응.
알겠지?
그럼 몇 시인데?
여덟,
여덟 시.
세 시간
그래도
먹어, 이거 하나도 안 먹었어. 어떡하려고 그래?
엄마 여기 있으면 되잖아. 이게 시원한 바람이 있는 거고 여긴 따뜻한 바람.
괜찮아요.
그래, 그럼 의자 가져가서 거기 있어.
와, 너 천재다잉.
아, 좋다, 이제.
엄마 두개나 배불러.
진짜로 배불러?
그만 먹어.
응.
응, 알았어.
여자가 여자잖아. 아예 보고 엄마 자 봐봐. 엄마 이렇게.
나 봐봐, 금지. 나 봐봐. 이거 이제 금지야.
자 봐봐. 이거 금지야. 이거 봐봐.
혹시 금지라는 뜻을 아직 모르나?
하나마트에서 사온 방어회입니다.
저기요? 아,
천사채는 주지 마.
아, 네. 너무 많이 발랐어?
응?
괜찮아? 숙성돼서 그 일본식 인가?
그런 것 같아. 일본식 회 같아. 홍석회. 많이 힘들었지?
아니? 안 힘들어. 자기가 힘들지.
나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
즐거워.
왜 집에 며칠을 안 데려가면 막 피곤해?
배가 좋았어. 잊지 못할 추억이다. 자기는 간장에 먹잖아, 원래.
응. 음, 초장에 먹어도 맛있어.
근데 드디어 회 맛을 아는구나. <laughs> 회 먹을 줄 모르더니 드디어.
음.
오빠가 회 먹는 법까지 알려줘야 돼. 난 이렇게 세탁기가 있는 거 처음 봤네.
아유.
아, 진짜 대단하다 니네들.
지훈아, 지한이 잘 봐.
수영복만 갈아입었는데 얼굴이 왜 이렇게 됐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수영 노래 시작한 애기씨들. 아니, 좀 이따가 해녀 체험 갈 건데 꼭 지금 노래 들어가야 속이 후련했냐?
자, 점프해서 내려오지 말라고 했지.
우와.
<laughs> 난 시원해.
엄마 왜 안 와?
아, 갈게.
엄마 왜 안 오냐고?
이렇게 빼놨다가
왜 안 와? 엄마 왜 안 와?
갈게, 갈게, 들어갈게.
새끼 그냥 알아서 놀아.
아, 왜 꼭 엄마.
우와. 맞아.
<laughs> 아, 멋있어요. 예뻐요.
너를 안 챙기고 잔소리 나보다.
왜 뜯었어, 지안아?
괜찮아.
뭐가 웃겨가지고.
자,
그럼 나도 그럴까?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이게, 이게 있겠냐?
아니야, 해, 해. 언니게.
하지 마. 왜, 너 혼자 죽을 수 없다야?
아니야.
잘 안 익는단 말이야.
내 거 이거 생수로 한 거 맞지?
맞지? 다, 다 생수야.
우리 모자라서 아빠 것만 생수로 한 거 아니야?
여기 물 남았어.
아빠. 아빠 대신 엄마 딸. 나는 엄마 딸이야. 언니는 아빠 딸.
둘 다 엄마 딸이야. 아니, 더위랑 맞짱 까지 말고 그냥 들어가.
아니, 이제 가야지. 이게 지금 열 시 반이야.
뭘? 어, 근데 한 시까지인데 열, 열두 시에 출발한다고 그래도 한참 뻐겨야 돼.
아, 저는
수영장 너무 조그매.
좀 받아.
좀 아니다.
이런데 물고기가 갇혀있으면
어, 맞아, 맞아. 이런데. 갇혀있을 법해. 바닷물 차가우려나?
괜히 바꿔줘야지.
아니, 안 차가워.
해녀 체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엄마 나
안녕하세요. 저희 해녀 체험하러 왔는데요. 네, 한 시요. 좀 일찍 왔어요.
세 분이죠?
네, 세 명이랑 같이.
네, 예, 놀러 오세요. 신청서 하나 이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네.
간단하게만 쓰시면 되고 메일 주소만 알아보기 쉽게 사진 찍어서 메일로 보내드릴게요.
네. 여기 탈의실이에요. 여기 바구니에다가 옷을 담아놓고, 자, 여기는 어, 진짜 해녀들이 막 썼을 것 같은 그런 데네. 신기하다. 목욕탕.
제주도에서만 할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해녀 체험을 해보려고 결정했는데요. 의외로 구 세, 오 세가 같이 할 수 있는 업체가 없더라고요. 체험은 네이버에서 예약했고요. 유일하게 여기 제주 잠수교육연구협회에서 구 세도 체험할 수 있었어요.
오 세인 막내는 모든 장비 지참하고 케어도 제가 하겠다고 하니 무료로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막내는 그냥 물 위에서 스노클링 하면서 물고기 구경했고요. 첫째는 잠수할 수 있게 도와주셨고 나중에는 혼자 소라도 잡고 그러더라고요. 강사님들은 모두 친절하시고 전문 강사님이신 것 같아 마음이 놓였어요. 그리고 특히 첫째가 너무 체험 잘해서 뿌듯하고 만족스러웠습니다. 정확하게 미달되는 생물들 방생하시고 그러는 것도 보기 좋았어요.
아, 저 소라 거의 잡았는데.
지율아, 너 진짜 해녀 같아. 그거 끌어안고 있으니까.
엄마, 어디, 어디였는지 안 보여.
어? 쪽지는 어디였던 것 같아? 어우, 대단해, 대단해. 우와.
이제 좀 찾아보자. 진짜 어디였는지 까먹다. 저기였던 것 같아. 아, 엄마, 엄마 발에 물고기 있었어.
엄마 발에.
찾았어.
우와. 아, 그래? 낮아, 거기가?
이번엔 걱정이었어.
에, 돌에 앉거나 서 있지 말라고요? 네. 오, 그래? 아, 예쁘다.
엄마, 학교에 가고 싶어.
왜? 이제 그만하고 싶어?
어.
좋은데? 와, 지율이 많이 잡았다. 아니, 꽤 많아.
어머. 어머, 신기하다. 불가사리는 놔줘. 어, 너, 너, 너 찔려요.
미달이라서 칠 센티미터 미만이라서
예. 나는 못 잡았어. 다 지율이가 <laughs> 잡은 거야.
내가 실수로 거기다 놓은 거구나.
음.
선생님 하나씩 뭐 드실 수 있게.
네.
네 개? 이거 끓는 물에다가 삶아서 드시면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무슨 캠핑장이 이런 데 있을 수가 있냐, 정말. 진짜 좋겠다.
있습니다.
사!
하나 좀 사줘라.
나는 대학원생 때 왔을 때 오름 별거 없어.
어.
자기가 딱 싫어하는 그런 거야.
그러니까 내가 제주도 와서 이렇게 날씨가 좋은 적이 처음이야. 두 번밖에 안 와봤지만. 회항해본 경험 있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그것도 뭐 멀리 간 것도 아니고 제주도로 간 거야.
솔직히 좀 쫄았잖아.
좀이 아니라 너무 많이 쫄았어. 그때.
어, 이렇게 가는 건가?
우리 지율이는 죄가 없다고.
그때 지한이 없었어.
없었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그때 지한이는 아빠 쪽에.
내 쪽에도 없었어.
아, 그래?
돈가스 맛집인 연돈에 왔는데요. 네 시쯤 가서 그런지 웨이팅은 없었어요. 맛에 대한 평가는 조금 이따가 할게요. 아이들이랑 식당 가면 진짜 일어설 일 많은 거 아시죠? 근데 모든 게 셀프인 식당에 가면 완전히 더 바쁘잖아요. 연돈이 그렇습니다. 음식을 하나씩 추가할 때마다 계산하고 픽업하러 갔다 와야 해서 아주 어린아이 데리고 엄마나 아빠 혼자 가시는 거는 아마 어려울 것 같아요.
지한이 잘 먹네?
아니야?
아니야?
나머지 반 접시 들고 먹어야 돼.
네.
천 원이 더 비싸니까 안심이 더 그렇겠지.
응. 맛있어. 밖에 있는 거 아니야?
뭐가?
드레싱 같은 거?
뭐가? 품절 때릴 게 아니고 더 만들어서 간식으로 치즈 돈까스만 딱 한 종류만 만드는 거야?
그러면 밥 좀 더, 더 줄까? 밥 하나 더 시켜줘요.
하나면 돼?
응.
버스가 먹고
아니야. 먹어. 이런 거, 이런 거 먹으면 금방 배가 꺼지는 거야. 배만 나오고. 아, 물, 물 먹으래.
물 줘, 콜라 줘.
내가 먹을게.
아, 맞아줄게, 냅둬.
야, 그렇게 놓고 흘리고서 또 그렇게 나?
짜증 좀 내지 마.
흘릴 수 있어. 혼날 일은 아니야, 흘리는 거.
점.
엄마가 헬스장이 힘들었나 봐.
안 힘들었어.
아, 힘들어. 아주 매우 날카로워.
내가 제일 힘든 거 아니고 소라도 잡고 있는
맞아. 맞아. 소라 하나도 못 잡은 엄마가 왜 짜증을 내고 있어요?
자기만 안 되는 기분이 들어서 짜증난 거.
그런 건 아니고 제발. 아니다. 또 저렇게 놓은 거 봐. 여기 장국 맛집이냐 니네?
나는
너 고기도 좀 먹어, 지안아. 응!
왜?
돈가스도 말아먹어.
혹시 물도 같이 섞어 먹는 건 아니지? 맞아.
오빠 가위로 잘라줄까?
아니, 괜찮아, 아니야. 튀김옷이 너무 딱딱해.
바삭하고 맛있잖아, 그게.
음. 어, 고기가 맹고 잘했다.
왜 이렇게 안 먹냐, 니네? 맛있는 돈가스입니다. 그런데 줄 서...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 고기가 부드럽다.
동고야.
어, 고기가 엄청 부드러워.
겉, 겉은 너무 바삭하고 안은 부드럽다.
약 오른쪽 네 시 방향입니다.
근데 난 겉 바삭한 걸 안 좋아하거든.
응.
입천장 다 까지는 그 바삭함을 난 싫어하거든.
나, 나 바보야.
바삭한데 겉바에서 입안 음, 살갗이 벗겨지는 건 짜증나지.
빠! 마트 가야 돼요?
마트를 찍었죠? 진짜 엄청난 센스다.
돈이 많이 늘었어.
야, 감자탕집 맛있겠다.
나 바보야.
씨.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씨, 내일은 감자탕집이다. 씨.
바보.
얼클, 얼칼, 얼칼.
아빠 뗐지?
주행하세요.
얼큰 칼국수 그래.
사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
난 솔직히 지금 여기보다 우리 연애할 때 이합이, 이가, 이비가, 칼, 뭐, 뭐, 돈가스 있잖아, 왜.
자작공이야.
아비꼬?
아비꼬?
응.
거기가, 거기가 더 맛있었어.
아비꼬 맛있지. 우리는 돈가스 그렇게 안 좋아하잖아.
서빙도 직접 받아가야 되고,
거기서, 거기서 핀트가 나갔습니다.
네가 바
다 먹고 갖다 줘야 되고.
계산도 거기서 하나씩 하나씩 해야 되고, 그치? 아니, 밥 먹다가 공깃밥 추가하려고 그래도 그거를 또 카드를 꺼내서 계산해야
아니를 못하면 봐봐.
카드 결제까지는 이해한다
돼요.
네가
이거야. 이 결제하고 가서 앞으로 받으러 가야 돼.
제가 다이소 구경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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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제주 다이소는 어떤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몬스터 캠핑장 오신 분들은 다이소 아주 가까우니까요. 한번 구경 한번 가보세요.
아, 저쪽에서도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아, 구경하려고?
응. 아, 구경 좀 하면 안 돼?
스노클링 마스크에 바를 김서림 방지제를 좀 찾고 있었는데요.
누구?
성에 제거제 없어.
여자.
김서림 방지제.
있어, 어디? 아, 오빠 그런 거. <laughs> 그런 거. 스노클링이.
김 질소인 김서림 예방. 이거 하면 안 돼?
아, 되게 잘, 되게 좋을 것 같아.
응.
근데 단, 안경을 빼면 그 다음부터 안 보일 것 같아. 전날 갔던 하귀 하나로마트 말고 애월 농협 하나로마트 가봤는데요. 여기가 물건도 많고 훨씬 좋으니까 여기로 가세요. 따올 거야, 내가.
뿔소 이거 우리 잡은 거만 하네 뭘. 전복 전복 하나 해?
전복 하나 해? 이거.
이거 하나랑 뿔소랑 잡은 거랑 이거랑 더 먹자.
좋아.
곱창전골.
알았어. 그래.
이거 하나?
아예 하나만 돼.
그래 하나.
고기도 있잖아. 고기 먹잖아.
그래 맞아.
식 단속 지점입니다.
눈호강이다, 눈호강. 야, 사람들 다 이쪽 보고서 핸드폰 들고 있다. 어?
그럼 이제 현지인 지나가면서 뭐 해지는 거 처음 봐.
만 저기.
왜 저려? 그런 거지.
처음 봤나 봐.
주 우회.
아니지. 근데 제주도 사람은 해 넘어가는 거 처음 봐? 그러지.
눈호강이 뭐야?
보기 너무 좋다. 보기 너무 좋아서 내가 호강한 거가.
지유라, 아, 지연아. 어.
호강이 무슨 호야?
그치, 그치.
환장하다.
조울호.
강은?
강할 강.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자.
여러분, 오늘의 호강은 무엇이었나요? 오늘 저의 호강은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이 호화로운 풍경 속에 우리 집이 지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데나 올려.
여러분, 어서 여행하세요.